아이티 무림의 고수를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수쟈키 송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새해 두 번째 필살기를 소개해드려야 하는 시간인데요. 저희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게 매력이잖아요. 저희가 이번에 또 필살기를 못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탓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번에는 아이티 무림 고수 명예의 전당이라는 페이지를 오픈하게 되어서 이걸 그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무엇이냐 하면은 지금까지 저희가 총 아홉 명의 고수를 배출했는데요. 그 아홉 분의 고수님들의 사진과 필살기, 소속 담당 업무 한마디를 모아서 이렇게 명예의 전당을 저희가 테크넷 사이트 아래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이티 무림의 고수, 고수가 되실 때마다 인증서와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고수 중에 고수로 뽑히면은 큰 선물을 드리겠다고 계속 계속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그 큰 선물이 무엇인지 저희가 공개를 하게 됐는데요. 바로 이번 여름에 열리는 마이크로소프트 TechEd 북미 이공일이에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와! 이게 등록비가 굉장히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아직 못 가봐가지고 정말 정말 가보고 싶은데 여러분들 고수 중에 고수가 되시면 여기 가보실 수 있고요. 등록비 및 여행경비 백오십만 원을 저희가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일 대부터 구 대까지 뽑히신 고수님들께서도 어떻게 해야지 이 고수 중에 고수가 될 수 있는지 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또 이제 유념을 해야 하실 것이 저희가 고수를 찾습니다를 오월까지 진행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 TechEd 등록하는 날짜가 삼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echEd에 가고 싶은 고수 중에 고수를 선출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삼월달로 이 고수 중에 고수 뽑기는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까지 계속 고수님들을 뽑는 것은 계속 하겠지만 고수 중에 고수가 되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제보를 해주셔야 이 삼월달에 마감을 할 때 고수 중에 고수로 선출되실 가능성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가 일단 이제 고수 중에 고수를 뽑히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점수 산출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페이스북 이제 고수를 찾습니다 페이지에 보시면 저희가 필살기 하나하나 공개할 때마다 어제 공개된 첫 번째 필살기 뭐 어떻게 보셨나요? 이렇게 설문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 공통적으로 아니 이런 방법이 있었다니 정말 유용해요. 이미 알고 있었던 방법, 나와 상관없는 필살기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유용해요 점수를 일 점, 이미 알고 있었던 방법은 영 점, 나와 상관없는 필살기는 마이너스 일 점으로 해서 계산을 하기로 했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고수님의 필살기 설문 결과를 가지고 점수를 계산해 보면은 지금 여기서 세 분 계시고 네 분의 이십이 other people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유용해요를 이십구 표 얻으셨어요. 그러면 이십구 곱하기 플러스 일 하면은 이십구 점. 이미 알고 있었던 방법에 여섯 명 곱하기 영 하면은 영 점. 나와 상관없는 필살기에 여덟 명. 그럼 마이너스 일 곱하기 팔 하면 마이너스 팔. 그래서 이십구 마이너스 팔에서 총 이십일 점을 얻게 되셨습니다. 팔 대 권민수 고수님 걸 가지고 계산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 여섯 표를 얻으셨는데 여섯 분이 모두 너무 유용해요에 투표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육 곱하기 일에서 육 점. 이미 알고 있었던 방법이나 나와 상관없는 필살기는 아무도 없으니까 영 점에서 총 육 점을 얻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일 대부터 구 대까지 고수님들도 지금 바로 투표에 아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많이 많이 점수를 얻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삼월 어느 순간에 점수 합계를 내서 순위를 매겨서 고수 중에 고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뭐 점수를 쉽게 계산하는 걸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번 달 말에 한 번, 이월 말에 한 번 이렇게 저희가 중간 점수를 산출해서 누가 몇 등이고 누가 몇 등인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 구 대 고수까지 뽑히시지 않은 여러분들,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제보를 해주셔서 고수로도 뽑히시고 고수 중에 고수로도 뽑히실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제보해주신 필살기와 함께 더 알찬 고수를 찾습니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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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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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Go.